안녕하세요. 변칙축구단입니다. 이번 승무패 사십구 회차 한번 새로운 마음으로 분석방송 해보겠습니다. 승무패 사십구 회차 키워드는 상대적인 경기 결과 주목해보자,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방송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사십구 회차 유로 예선 일 번 경기 카자흐스탄 대 핀란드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유로 예선 H조 경기입니다. 카자흐스탄 삼 승 일 패, 핀란드 삼 승 일 패, 전적은 동일합니다. 참고로 이번 사십구 회차는 자세히 보면 상대적인 경기 결과를 표시해 놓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카자흐스탄은 삼월 홈에서 슬로베니아에게 이 대 일로 패배했습니다. 그러나 핀란드는 유월 홈에서 슬로베니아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하나 더 소개하면 카자흐스탄은 삼월 홈에서 덴마크에게 삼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핀란드는 삼월 원정에서 덴마크에게 삼 대 일로 패배했습니다. 이렇게 예선전 내 경기 결과를 상대성 있는 결과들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표기해 놓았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 번 경기 분석 포인트는 양팀은 이천이십일 년 두 번 경기를 했다. 핀란드 원정에서 영 대 이 승리, 홈에서 일 대 영 승리, 모두 무실점 승리를 했다. 상성에서는 핀란드가 우위에 있다는 그런 기록입니다. 예선전 골득실로 보나 피파 랭킹으로 보나 상성으로 보나 핀란드가 약 우위에 있는 것은 틀림없다. 그러나 카자흐스탄 최근 삼 연승 상승세이고 이번 경기 카자흐스탄 홈 경기를 감안하여 일 번 경기인 만큼 투픽을 선택해보자, 이렇게 추천해보겠습니다. 저희 방송은 무승부 없이 승패 투픽으로 나누겠습니다. 다음은 이 번 리투아니아 대 몬테네그로 G조 경기입니다. 리투아니아 일 무 이 패, 몬테네그로 일 승 일 무 일 패. 양팀 그렇게 좋은 예선전 기록은 아닙니다. 리투아니아 유월 홈에서 불가리아에게 일 대 일 무승부, 몬테네그로는 삼월 원정에서 불가리아에게 일 대 영 승리. 이렇게 상대적으로 경기 결과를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경기 분석 포인트는 예선전 득점력이 매우 낮은 팀 간의 대결이다. 양팀 강팀 세르비아에게는 모두 패배했다. 상대적인 경기 기록에서는 몬테네그로가 우세하다. 이천십팔 년도 두 번 맞대결 몬테네그로 원정에서 일 대 사 승리, 홈에서 이 대 영 승리, 모두 승리한 기록이 있다. 이 경기는 원정팀 몬테네그로 승 선택하겠습니다. 참고로 해외 배당도 옆에 소개해 놓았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삼 번 프랑스 대 아일랜드 경기입니다. B조 경기입니다. 프랑스는 사 승, 아일랜드는 일 승 이 패. 삼월 원정에서 프랑스는 아일랜드에게 이미 영 대 일로 승리한 기록이 있습니다. 삼 번 경기 정리하면 전력 차이가 있는 경기이다. 프랑스 삼월 원정에서 승리 후 이번은 홈 경기이다. 세 번 맞대결 프랑스가 전승한 기록이 있다. 삼 번 경기는 프랑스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 사 번 경기는 네덜란드 대 그리스 B조 경기입니다. 네덜란드 전적은 일 승 일 패, 그리스는 이 승 일 패. 피파 랭킹은 네덜란드 칠 위, 그리스는 오십 위. 예선전 상대적인 기록을 하나 소개하면 네덜란드 삼월 원정에서 프랑스에게 사 대 영 대패당했다. 그러나 그리스는 유월 원정에서 프랑스에게 일 대 영 패배했다. 물론 양팀은 프랑스에게 모두 패배했습니다. 원정팀 그리스의 특징은 나름 수비 조직력은 단단한 팀이다. 그러나 그리스의 약재는 수비의 핵심인 마브로파노스가 직전 경기 프랑스 경기에서 퇴장을 당했습니다. 사 번 경기 정리하겠습니다. 네덜란드 유월 네이션스리그에서 크로아티아, 이탈리아 상대 모두 패배, 부진한 경기 흐름이다. 이번 유로에선 홈에서 그리스 상대 심기일전해야 한다. 그리스는 수비가 단단한 팀이다. 그러나 직전 수비 핵심 선수 퇴장은 악재다. 네덜란드가 객관적으로 전력에서 앞서고 이번 경기는 홈 경기이다. 이 경기는 무승부도 충분히 생각해야 되는 그런 경기이지만 저희 방송은 완픽으로 네덜란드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오 번 폴란드 대 페로제도 이 조 경기입니다. 폴란드 피파 랭킹 이십육 위, 전적은 일 승 이 패.
원정팀 페로제도는 랭킹 백이십구 위, 전적은 일 무 이 패. 삼월 홈에서 알바니아에게 폴란드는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페로제도는 유월 홈에서 알바니아에게 일 대 삼으로 패배했습니다. 상대적인 기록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폴란드는 유월 원정에서 몰도바에게 삼 대 이로 패배했습니다. 그러나 페로제도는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오 번 경기는 전력차가 크게 나는 경기이다. 초기 배당도 폴란드 승 일방적인 배당이다. 그러나 걸리는 점은 폴란드 주전키퍼 결장, 그리고 폴란드는 이번 유로에선 몰도바에게 패배했으나 페로제도는 무승부를 기록했다. 물론 축구는 상대적이나 마감까지 한 번 정도는 이변 데이터가 없는지 배당 흐름도 꼭 체크해보자. 저희 방송은 폴란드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육 번 체코 대 알바니아 이 조 경기입니다. 체코는 전적이 이 승 일 무, 알바니아는 이 승 일 패. 체코는 삼월 홈에서 폴란드에게 삼 대 이로 승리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나 알바니아는 삼월 원정에서 폴란드에게 일 대 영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삼월 원정에서 체코는 몰도바에게 영 대 영 무승부. 그러나 알바니아는 유월 홈에서 몰도바에게 이 대 영 승리. 육 번 경기 정리하면 객관적으로 체코가 전력에서 우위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체코 핵심인 수책의 결장은 악재이다. 이천이십일 년도 친선 경기 삼 대 일 체코 승리가 유일한 맞대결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 체코 홈 경기입니다. 그러나 알바니아도 물론 강팀 상대는 아니지만 최근 이 연승 중으로 경기력은 상승 분위기입니다. 따라서 육 번 경기 무승부는 받쳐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승무 투픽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칠 번 세르비아 대 헝가리 경기입니다. 세르비아 피파 랭킹 이십오 위, 전적은 이 승 일 무. 삼월 원정에서 몬테네그로에게 이 대 영 승리. 그러나 헝가리는 유월 원정에서 몬테네그로와 영 대 영 무승부. 또한 세르비아는 유월 원정에서 불가리아에 일 대 일 무승부. 그러나 헝가리는 삼월 홈에서 불가리아에게 삼 대 영 승리. 세르비아의 특징은 실점이 매우 적다. 또한 헝가리도 세 경기 오 득점에 영 실점, 실점이 없다.
최근 A매치 사 승 이 무 패배가 없는 헝가리입니다. 칠 번 경기 정리하겠습니다. 양팀 최근 다섯 경기 패배가 없다. 그리고 양팀은 수비가 매우 좋은 팀이다. 양팀 세 번 맞대결 일 승 일 무 일 패, 상성도 팽팽한 기록이다. 칠 번 경기는 무승부는 기본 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세르비아 우세인가 헝가리 우세인가? 세르비아 홈 어드밴티지 감안하여 저희 방송은 승무 투픽으로 선택하겠습니다. 팔 번 경기 슬로베니아 대 북아일랜드. 슬로베니아 피파 랭킹 육십일 위, 전적은 이 승 일 무 일 패. 북아일랜드 피파 랭킹 육십사 위, 전적은 일 승 삼 패. 상대 경기를 비교해보면 삼월 원정에서 카자흐스탄에게 슬로베니아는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북아일랜드는 카자흐스탄에게 일 대 영으로 패배했습니다. 북아일랜드 특징은 삼 연패 중이다. 패배는 모두 일 대 영 패배였다. 팔 번 경기 정리하면 최근 경기 상승세 중인 슬로베니아, 반면 최근 삼 연패 중인 북아일랜드. 그러나 팔 번 경기 우리가 주의 깊게 보아야 할 기록은 상성 기록입니다. 북아일랜드는 세 번 맞대결 슬로베니아에게 이 승 일 무 패배가 없었습니다. 이 기록이 완픽은 위험한 그런 기록입니다. 따라서 팔 번 경기 승무 투픽으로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구 번 조지아 대 스페인 경기입니다. 조지아는 피파 랭킹 칠십팔 위, 전적은 일 승 일 무 일 패. 스페인은 피파 랭킹 십 위, 전적은 일 승 일 패. 조지아는 삼월 홈에서 노르웨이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스페인은 삼월 홈에서 노르웨이에게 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조지아는 원정에서 스코틀랜드에게 이 대 영으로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인도 삼월 원정에서 스코틀랜드에게 이 대 영으로 역시 패배했습니다. 조지아는 현재 홈 일곱 경기 무패 중입니다. 구 번 경기 정리하면 객관적인 전력은 스페인이 우위에 있다는 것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최근 두 번 맞대결도 스페인이 전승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조지아는 최근 홈 일곱 경기째 무패 기록, 상승 분위기다. 그리고 조지아의 홈 경기이다. 특히 스페인 최근 원정 세 경기 득점이 없다.
다시 말해 스페인은 최근 원정에서 매우 부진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초기 배당을 보면 스페인의 일방적인 승 배당이나 이 경기는 배당 흐름 꼭 체크해야 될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방송은 투픽으로 무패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십 번 키프로스 대 스코틀랜드 경기입니다. 키프로스 전적 삼 패, 스코틀랜드 전적 사 승. 예선 전적만 보아도 크게 차이가 나는 그런 경기입니다. 키프로스 유월 원정에서 노르웨이에게 삼 대 일 패배. 반면 스코틀랜드 유월 원정에서 노르웨이에 이 대 일 승리. 십 번 경기는 스코틀랜드 이미 일 차전 홈에서 삼 대 영 완승을 했습니다. 비록 스코틀랜드가 원정이지만 클래스가 차이가 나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원정팀 스코틀랜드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번 크로아티아 대 라트비아 경기입니다. 크로아티아 랭킹 육 위, 라트비아 랭킹 백삼십사 위. 피파 랭킹만 보아도 차이가 나는 그런 경기입니다. 크로아티아 삼월 원정에서 튀르키예에게 이 대 영 승리. 반면 라트비아는 유월 홈에서 튀르키예에게 삼 대 이 패배. 십일 번 경기는 크로아티아 맞대결 두 번 전승을 기록했다. 이 경기 역시 클래스가 차이나는 경기이다. 십일 번 경기 크로아티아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이 번 튀르키예 대 아르메니아 D조 경기입니다. 튀르키예 랭킹 사십일 위, 아르메니아 랭킹 구십 위. 튀르키예 전적은 삼 승 일 패, 아르메니아는 이 승 일 패. 튀르키예 유월 홈에서 웨일즈에게 이 대 영 승리. 아르메니아도 유월 원정에서 웨일즈에게 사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삼월 튀르키예는 원정에서 아르메니아에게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양팀은 지난 삼월 일 차전 경기가 있었는데 그 경기는 튀르키예가 원정에서 이 대 일 승리를 한 기록입니다. 십이 번 경기는 튀르키예 일 차전 원정에서 승리 후 이번 경기 홈 경기이다. 참고로 양팀은 득점력이 매우 높다. 전력은 홈팀 튀르키예 우위에 있는 것은 맞다. 그러나 아르메니아도 최근 두 경기 상승세다. 초기 배당만 보면 튀르키예 완승이나 아르메니아 원정이지만 만만한 팀이 아니다. 이 경기는 이변도 생각해보며 승패 투픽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다음은 십삼 번 슬로바니아 대 포르투갈 경기입니다. 슬로바니아 랭킹 사십칠 위, 전적은 삼 승 일 무, 포르투갈 랭킹 구 위, 전적은 사 승. 포르투갈의 특징은 네 경기 십사 득점에 영 실점.
득점력도 놀랍지만 모두 클린시트 승리였습니다. 십삼 번 경기 정리하면 슬로바키아 최근 상승세, 유로에선 패배가 없다. 만만히 볼 팀은 아니다. 그러나 예선전 상대 평가를 보면 포르투갈이 득점력에서 우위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경기도 투픽을 고려해볼 만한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방송은 픽에 여유가 없어 완픽으로 포르투갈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은 투픽도 한 번 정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마지막 경기인 십사 번 룩셈부르크 대 아이슬란드 제이조 경기입니다. 룩셈부르크 랭킹 팔십구 위, 전적은 이 승 일 무 일 패. 아이슬란드는 랭킹 육십칠 위, 전적은 일 승 삼 패. 룩셈부르크 유월 원정에서 보스니아에게 이 대 영 승리. 반면 아이슬란드는 삼월 원정에서 보스니아에게 삼 대 영 패배. 상대 평가를 해볼 만한 기록입니다. 아이슬란드의 악재는 중원의 핵심인 빌럼손이 직전 포르투갈 경기에서 퇴장, 이번 경기 출전하지 못합니다. 십사 번 경기 정리하면 배당만 보아도 승무패 예상이 매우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대적인 경기 내용만 보아도 뒤죽박죽입니다. 양팀은 리히텐슈타인과 경기 득점을 빼면 나머지 세 경기 득점력이 매우 저조했습니다. 따라서 십사 번 경기 무승부 픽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십사 번 경기 배당 흐름 체크하여 투픽을 선택해야 하는 매우 어려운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방송은 완픽 무승부를 선택하겠습니다. 참고로 해외 베터들은 원정팀 아이슬란드 승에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열네 경기 간단하게 소개만 드렸습니다. 이번 승무패 사십구 회차 유로 예선 경기는 저희가 표기한 대로 상대적인 평가를 유의 있게 보고 선택하시는 것도 이번 경기 확률적으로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은 각 팀의 전적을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변칙축구단 구독자 여러분, 이번 승무패 사십구 회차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모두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